네, 넘버 파이브는요. 식물 전체가 시들어버리는 시들음병입니다. 이 병은 토양에 있는 균이 뿌리를 통해서 침입해서 병이 발생을 하고요. 산성 토양과 사질 토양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속 토마토만 연속해서 심을 경우에 문제가 좀 심하게 발생할 수가 있고요. 방제 방법으로는 토양의 산도를 피에이치 육에서 칠로 유지하고 토양을 담수하거나 태양열로 소독해서 병원균을 죽여주는 이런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렇구나. 아유, 토마토 병도 많아요. 네. 그다음 우리 궤양병하고 품바는 병은 세균에 의해서 오는 건가요?
네.
아, 그리고 시들음병은 곰팡이 때문에 오는 것이고.
곰팡이에서 오는 거죠.
예.
증상은, 초기 증상은 세 개가 시드는 증상으로 다 비슷하게 옵니다.
음. 예, 예.
네.
그런데 원인균들은 곰팡이, 세균 이렇게 다르고.
당연히. 네.
예.